스튜디오V 제시.
톰입니다. 어, 안녕. <laughs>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가끔 제가 댓글에 등장을 하는데 모든 밤 임산부 편이 올라갔을 때 어, 혹시 임신부 당사자세요? <laughs> 이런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희가 구독자분들과의 소통이 많이 부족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인사를 드리려고 등장을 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하루의 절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그래서 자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 약간 그게 궁금해서 거기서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고, 자는 모습만 봐도 이 사람의 뭔가 삶의 패턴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다 다양하게 담길 수 있더라고요. 저희 목표는 그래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의 밤을 담아보는 것이 목표입니다.
특별한 어떤 인물이나 직군이나 이런 것들을 다루는 게 아니라 정말 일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밤을 다뤄보는 것이 저희의 목적이다 보니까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생아 편에 나오는 근영이가 저희 영상의 가장 최연소 출연자인데 옹알이가 이제 여기에서 시작이 되면은 저희가 잠깐 촬영을 끊었다가 가기도 하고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애기 막 그엉 그엉 소리 나지 않아요?
그냥 진정해.
아이를 이렇게 토닥토닥이면서 하다가 또 저희가 꼭 안 되면은 또 부모님께서 케어해 주시고 하면서 좀 서로서로 이제 근영이 컨디션 맞춰서 진행했던 촬영이었던 것 같고, 또 톰도 동물편에서 되게 독특한 촬영을 하셨잖아요. <laughs>
제크가 정말 겁이 없어요. 제크가 진짜 겁이 없네요.
네, 없어요. <laughs> 겁이 정말 없어요.
여기 어머니 얼굴을 제크가 다 가리고 있어요. 아, 너무 제크를 아기 보듯이 좀 봤었던, 네, 촬영하면서 그 경험이 있네요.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이 딱 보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아, 저거 다이소 조명인데.
이게 어딘가에 다 숨겨져 있거든요. 저희가 무조건 설치를 해요. 그러니까 그거 보시는 재미도 있으실 것 같아요. 보통 출연진 분들에게 어떻게 카메라 작동하는지, 언제 켜시고 언제 끄시는지를 설명을 다 해드려요. 그래서 사실 관찰 카메라 촬영은 출연진 분들이 하신다고 해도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laughs> 많은 분들과 함께 <laughs> 만들어가는 콘텐츠라서 네.
사실 모든 밤 시리즈는 저희가 시즌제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여서 좀 불규칙하게 좀 등장을 할 것 같아요. 혹시라도 더 보고 싶은 그리고 궁금한 밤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 영상 댓글로 많이 남겨주셔도 되고, 또 다른 저희와 소통하는 방법이 있죠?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도 오픈을 했으니까 가서 팔로우도 많이 해주시고 유튜브 영상에 담지 못한 여러 가지 비하인드 영상들을 거기다가 풀고 있어요. 팔로우 하시면은 꾸준히 모든 밤 시리즈 챙겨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구독자분들도 언제든지 저희한테 자유롭게 소통해 주시고 즐겁게 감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맘마 젖병 어디 있어, 맘마? 맘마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리 맘마 젖병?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응? 먹었어? 잘 먹었어? 응. 안녕, 안녕.
아, 나 빨간 버튼 눌렀나? 녹화 버튼 눌렀어?
응. 왜?
이게 잘 떨어지더라.
내가 아까 다시 확인해.